公演の打ち上げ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
어, 각자 돌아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もうあのそこに参加したみんながあのそれぞれ各自であの歌を披露するという雰囲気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
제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는 순간
僕があのそこの舞台で、打ち上げの舞台で歌を歌った瞬間、
타마키 코지가 뒤에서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玉置浩二さんが僕を後ろからハグしてきました。
그리고 저는
そして僕は
느꼈습니다.
感じちゃいました。
아, <laughs>
자, 지역, 지역.
네.
いい思い出だね。
저, 어,
아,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ちょっと雰囲気をさっと変えましょうか。
아, 날씨가 굉장히 덥죠?
本当に暑いですね、最近。
아치, 아치, 아치.
여러분들을 지금부터 아주 멋있는 해변가로 모실까 합니다.
오키나와?
あの皆さんをすっごく素敵な海に誘おうかと思ってます。沖縄ですか？
저는 개인적으로 몰디브로 모시고 싶습니다.
僕は個人的にあのモ、モルディブのあたりにあのご案内したいんですけれども、
거기에 이상한 새가 한 마리 살고 있습니다.
そこにちょっとおかしな鳥が一匹飛んでいますね。
음. 전해지는 이야기론 까치라고 합니다.
あの伝わあの噂によるとそれは詐欺らしいですけども、
아, 이 노래가 들려지는 중간에 그 새가 이상하게 울더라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この曲が始まる前にその鳥の声がファッと聞こえるかもしれませんけども、驚かないでくださいね。
들려드리겠습니다.
どうぞお聞きします。
셋.
검은 빛 세로산 구두 위로 누군가 닮아 흐르는 조각으로 구름이 비춰져서 지나가고 규격을 벗어난 나팔바지에 한두 어깨 풀어져 있는 빛에 물든 화려한 교복을 입고 그녀가 지나쳤었다는 그 거리를 난 오늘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또 걸어가네. 그녀가 멈춰서 있던 버스 정류장에 오늘도 만날 것 같은 설레임 속으로 다시 못 올 기억.
나를 데려다 주게. 내 마른 내 가슴이 젖도록 누군가 그리워하던 사랑에 목이 마르던 그 시절 속으로 날 데려다 주게. 끝없이 펼쳐져 있는 저 모래 위에 노을이 붉게 물들어가 저 바다 통기타 소리에 멈춰진 저 소녀와 시간을 멈춰야 해.